와우 내부전쟁 신규 레이드 때문에 연차 쓰고 목요일에 탄경님과 레이드를 돌았어요. 그리고 레이드가 끝나고 오줌을 싸는데 조금 아픈 거예요. 근데 이 아픔이 몇 년 전부터 있었어요. 조금 참으면 다시 나아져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근데 이게 빨리 병원 가라는 신호였어요. 그리고 저녁 일곱 시쯤이었던가? 오줌이 마려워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싸는데 그때 혈뇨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혈뇨가 문제가 아니라 혈뇨가 나오면서 요도에 미칠 듯한 타들어가는 고통이 몰려오는 거예요. 어떤 고통이냐? 와, 진짜. 누가 제 요도에 라이터로 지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정도로 타들어가는 고통이 몰려오면 도중에 싸다가 멈춥니다. 그리고 찔끔찔끔 혈뇨가 나오는데 그때마다 그 고통이 중첩됐어요. 마치 도토댐이 일중첩, 이중첩, 삼중첩 쌓이듯이 혈뇨가 조금씩 나오다가 멈추고 나오다가 멈출 때마다 그 고통의 여파가 계속되는 거예요. 오줌을 다 싸고 난 뒤부터 한 삼십 분 동안 그 고통 때문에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 같은 말을 되새겼어요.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너무 아프니까 집에 있는 진통제랑 진통제랑 다 먹었는데 소용이 없는 거예요. 포기하고 시계를 봤죠. 이미 병원이 끝나 있는 저녁 아홉 시였어요. 그리고 전 바로 인터넷에 검색해서 비뇨기과를 찾아봤는데 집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병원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새벽 여섯 시쯤이었던가? 병원 문은 아홉 시에 열지만 너무 아픈 나머지 무작정 걸어가는데 이게 제가 걸을 때마다 방광에 진동이 가면서 진짜 미친 듯한 고통이 몰려오는 거예요. 와, 저 진짜 걸어서 십 분 거리를 한 시간 반에 걸쳐 도착했어요. 도착하니까 일곱 시 반이었는데 병원 시작은 아홉 시였어요. 근데 운 좋게도 의사가 여덟 시에 왔는데 제 상태를 보더니 얼른 들어오라고, 들어와서 소변 검사부터 하자고 하더니 소변통을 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라이터에 지지는 듯한 고통을 받으면서 소변을 누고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았어요. 치료랄 게 별게 없었는데 주사 한 대 맞고 삼 일치 소염제 받고 끝났어요. 그리고 의사가 했던 한마디, 담배를 피든 뭐라든 상관없는데 절대로 술은 마시지 마세요. 무조건 물만 마시고 하루에 이 리터 정도 마시고 계속 화장실 가세요. 라고요. 그렇게 한 일주일쯤 치료받았나? 물을 많이 마시고 미칠 듯한 타들어가는 고통을 받으면서 오줌을 싸니까 점점 그 고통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오줌은 잘 나와요. 어떻게든 나오는데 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와, 여러분, 보통 아프면 입맛이 없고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모든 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렇게 먹고 화장실 가면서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끼면서 오줌을 싸는 건 싸는 건데 문제는 똥이 엄청 마려운 거예요. 근데 화장실에서 똥을 싸려고 하면 그때 방광에 미친 듯한 진동이 가면서 엄청난 고통과 함께 나오려는 똥이 쏙 들어가는 거 있죠. 나중에 똥이 얼마나 마려운지 화장실에 앉아 있어도 절대 안 나와. 그래서 잘 때 차라리 침대에 지려라 하고 잤는데 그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이게 너무 아프니까 방구도 안 나오고 배는 아프지 급똥이 나올 것 같은 상태로 몸은 벌벌 떨리지. 화장실 가면 똥은 안 나와. 이게 진짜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그렇게 일주일 좀 지났나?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제 상태를 보시고는 소화제를 처방해 주겠대요. 집에 가서 그 소화제를 먹고 화장실에 갔을 때, 이야, 그 쾌변. 이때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요. 행복이란 게 별게 없더라고요. 그냥 잘 먹고 잘 쌀 수만 있어도 엄청난 행복이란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그렇게 이 주쯤 지났나? 더 이상 눈에 띄는 혈뇨는 안 나왔어요. 그리고 조금 아프긴 하지만 똥오줌은 잘 나왔어요. 아, 이제 완쾌했구나 했는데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혈뇨가 검출된대요. 그래서 옆에 있는 큰 병원 가서 씨티를 한번 촬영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병원에서 지금 씨티가 수리 중이라서 못 쓴대요. 엑스레이라도 찍겠냐 해서 찍고 갔는데요. 그랬더니 의사쌤이 그 찍은 사진을 보고는 방광에 커다란 무언가가 있는데 이게 결석 같다. 그리고 요로가 이상하게 꼬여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는 소견서를 써줄 테니까 대학병원 한번 가봐라 라고 했을 때 진짜 개쫄았어요. 대학병원이래. 처음 드는 생각은 돈, 돈이 엄청 깨지겠구나 싶더라고요. 집과 가까운 곳은 서울대병원이었는데 조금 멀지만 제 친척이 의사로 있는 강동 경희대 병원으로 갔어요. 갔더니 난 지금 아파 죽겠는데 두 달 뒤에 첫 진료 날짜가 예약되는 거예요. 그때 친척 형이 저한테 왔어요. 한 팔 촌쯤 되는 형인데 형이 말하기를 의사의 가족이나 가까운 친척은 의사들의 진료 시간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서 진료를 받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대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어렸을 때 같은 동네에 자라서 이렇게 가깝게 지내는 거지 촌수로 따지면 거의 남이라는 거예요. 와, 진짜 이때 현타 왔어요. 나는 지금 아파 뒤지겠는데 첫 진료 날짜가 두 달 뒤면 수술까지 몇 달이 걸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형이 이모부가 있다. 이모부가 양산 부산대 병원에 교수로 있으니까 내가 연락해놓겠다라는 거예요. 어, 맞네. 있네. 어차피 부모님 집은 부산에 있고 연차 쓰고 가면 되겠네 싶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전화를 끝내고 온 형이 내일 모레 이틀 뒤에 금요일에 양산 부산대 병원에서 싹 다 예약했으니까 가라 라고 하는 거예요. 와, 진짜 여러분, 친척 중에 의사가 있으면 좋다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제가 외가 쪽에 의사가 진짜 많거든요. 절반이 교사고 한 사십 퍼센트가 의사인데 어렸을 때는 근처에 매번 어딜 가든 의사 친척들이 있으니까 못 느꼈는데 나이 먹고 보니까 이게 엄청 좋더라고요. 뭐 아무튼 간에 저는 부산으로 내려가서 씨티 찍고 피검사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오후에 진료를 받으러 갔어요. 진료를 받는데 검사 결과를 알려주기 전에 방광 내시경이라는 것을 하겠대요. 이게 진짜 수치스러운 자세인데요. 남자 의자 앞에서 팬티까지 다 벗고 M자로 앉아서 제 성기에 카메라가 달린 선을 넣어서 방광 내부를 보는 건데요. 수치스러운 게 문제가 아니라 진짜 고통스럽습니다. 제 성기에 마취하겠다면서 주사기를 요도에 넣었는데요. 진짜 그 이상한 젤 같은 것을 주입해요. 그때는 시원합니다. 근데 문제는 마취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은데 내시경 선을 넣습니다. 그때 그 고통이 하... 누가 인두로 제 요도를 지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입니다. 혈뇨가 나올 때는 도토댐이 들어가는 고통인데 이건 지속댐이 들어가는 그런 고통이었어요. 진짜 너무 아프면 소리도 안 나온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의사가 아플 리가 없는데 라고 말할 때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너무 아프니까 그런 말도 안 나왔어요. 그러고는 방광 내부를 보여주는데 솔직히 잘 안 보였어요. 이 커다란 게 방광 결석이고요. 이 여기 보시면 요관류라고 해서 콩팥에서 방광으로 연결되는 요로가 있는데 이게 방광에서 터져 있죠 라고 하는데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 혼자 자기 할 말만 하고 있었어요. 내시경 끝나고 내시경 한 거 결과를 알려주겠다고 불려가는데 그때 앞에서 듣는데 아무런 소리도 안 들렸습니다. 그때 제 팬티가 축축해지고 있었거든요. 보통 농담 삼아 내 팬티가 젖었다, 팬티에 지렸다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근데 그때 진짜 지리고 있었어요. 그제서야 마취가 됐다는 거예요.
다행히 그거 들을 때 옆에 이모부가 함께 듣고 있어서 저는 화장실 좀 가겠다고 해서 화장실로 갔는데 진짜 한 십 분 동안 서 있었는데 오줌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마취가 풀릴 때까지 한 십 분 정도 걸렸는데 이게 마취가 되니까 요도가 닫히질 않았어요. 화장실 다녀와서 이모부가 말해줬는데 일단 방광결석이 크게 있고 요관류라고 해서 사람이 성장할 때 한 천 명 중에 한 명꼴로 남들과 다르게 성장하는 뭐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방광결석이라는 형태로 한 삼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에 발견되는 뭐 그런 거래요. 근데 질병은 또 아니래요. 그냥 그렇게 성장을 한대요. 그리고 방광결석 뒤에 방광암이 발견됐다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방광암 일기였어요. 어. 근데 이때 아무리 일기라도 암이라고 하니까 머리가 새하얘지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유방암 사기 걸렸을 때 일억 조금 넘게 들어갔거든요. 돈이 얼마나 깨질까 라는 생각부터 들었어요. 제가 서울에 아파트 하나 산다고 돈이 진짜 한 푼도 없었거든요. 제 통장에 한 삼백만 원 조금 넘게 있었는데 진짜 걱정부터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다행인 건 이모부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그러고 있으니까 이모부가 자기가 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정말 감사하죠. 뭐 아무튼 그렇게 수술 날짜 잡고 또 수술 전에 씨티 촬영, 뭐 피검사, 코로나 검사 등등 뭐 그것도 예약하고 약 처방받고 나왔어요. 일단 암이라고 하니까 이걸 회사에 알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 회사로 갔죠. 회사에 가서 대표님이랑 대표이사님이랑 상담을 했어요. 일단 암에 걸렸고 이것저것 말했어요. 근데 그때 팬티가 찐득해지는 거 있죠. 와, 진짜 이게 약에 소화제가 있었나 봐요. 근데 개인 병원에서 처방받는 소화제하고는 다르게 괄약근에 힘도 안 줬어요. 방구도 안 나왔어요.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팬티에 똥을 지린 거예요. 그때 하, 진짜 머리가 새하얘지더니 말을 엄청 더듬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대표님이랑 대표이사님은 또 걱정스러운지 퇴직금 잘 챙겨줄 테니까 일단 수술 끝나고 보자라고 해서 저를 보내줬어요. 그 대표 이사님이 제 대학교 시절 담당 교수시거든요. 개인적으로 연락을 자주 하고 지내는 사이라 가지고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말해줬는데 엄청 웃었어요. 음. 아무튼 급하잖아요. 닥치고 일 층에 있는 화장실로 달려가서 똥을 싸고 똥 지린 팬티는 버리고 나왔어요. 그러고는 회사 바로 앞에 유니클로가 있었거든요. 유니클로로 달려가가지고 팬티 한 장과 청바지 한 장을 사서 갈아입고 원래 입고 있던 바지도 버렸죠.
그러고 수술, 수술 날짜가 돼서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때 의사가 말해주더라고요. 입원은 삼 박 사 일이고 수술하고 이 박 삼 일 동안 입원하다가 바로 퇴원한다고. 퇴원 후 삼 주 뒤에 다시 병원으로 와서 요관류를 정상화할 때 요로에 심을 하나 심을 건데 그거 빼러 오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 검색했을 땐 보통 한 이 주 정도 입원한다고 나와 있었는데 이모부가 농담 삼아 병상 부족하다고 빨리 꺼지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방광암 일 기는 수술받고 그 다음날 바로 퇴원이라고 했어요. 뭐 어쨌든 간에 어, 수술을 받았어요. 수술을 무사히 받고 일어나니까 제 방광에 지속적으로 소염제? 그 소염제라고 하나? 그 투명한 무언가가 계속 들어오고 나갔어요. 투명한 무언가가 제 방광에 들어갔을 때 제 방광에 고여있는 피를 빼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틀 누워 있었는데 아직 시뻘건 물이 나오고 있었는데 퇴원을 했어요. 그냥 집에서 약 먹다 보면 알아서 나을 거래요. <laughs> 그러고 이모부가 와서 영수증을 하나 주더니 이제 집에 가라 라고 하면서 택시비 이만 원을 주셨는데요. 영수증에 한 천칠백 정도 찍혀 있었는데 뗄 거 다 떼고 실질적으로 나간 돈이 한 오백만 원 정도? 오백만 원 조금 넘게 그렇게 나갔어요. 그렇게 집으로 갔고 물을 하루에 이 리터 삼다수 하나씩 마시면서 지속적으로 오줌을 쌌어요. 근데 오줌을 싸면 쌀수록 고통이 덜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처음엔 똑같이 누가 제 요도에 도토댐을 넣는 그런 고통이 느껴졌는데 그런 게 서서히 줄었어요. 그러더니 한 이 주 차부터인가 검붉은 색깔의 오백 원짜리 크기의 슬라임 덩어리가 그 작은 요도에서 세 개 정도 나오더니 그때부터 혈뇨가 안 나오고 정상적인 노란 빛깔의 오줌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삼 주 차에 인두로 지지는 듯한 고통을 받으면서 심을 뽑았어요. 제가 봤을 땐 마취가 제대로 안 된 상태로 진행하는 것 같았어요. 꼭 내시경 끝냈을 때 마취가 되는 게 느껴지는 거 보면 확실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항암은 필요 없고 정기 점검만 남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수술 끝나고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살이 엄청 쪘습니다. 보통 아프면 아무것도 안 들어가잖아요. 저희 어머니나 다른 친척분들이 암 수술 받았을 때 먹는 것조차 엄청 고통스럽게 드시는 거 많이 봤는데 저는 엄청 잘 들어갔습니다. 제가 서서 무언가를 할 수 없으니까 침대 위에 선반 같은 거, 책상 같은 거 하나 설치하고 거기에 모니터 두 개 올려두고 게임하면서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살다 보니까 제가 백팔십사에 팔십 킬로그램였는데 백십 킬로그램가 됐어요.
<laughs> 모든 게 다 맛있었어요. 평소에 맛없던 거조차 맛있었어요. 요즘은 헬스장에서 간단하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살 빼는 다이어트 운동이라는 걸 처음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살찌기 위해 운동을 했다면 이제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운동을 하고 있어요. 뭐 아무튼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 제가 압축해서 이야기해서 그렇지 총 치료기간이 한 다섯 달 반 정도 걸렸거든요. 이 정도면 회사를 괜히 나왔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 집 냉장고 벽 선반 쪽에 코젤이 도배되어 있거든요. 제가 코젤을 진짜 사랑하다 보니까 매일 한 두 캔씩 마셨는데 머릿속에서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 손이 코젤 쪽으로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술자리에 가게 되면 저는 암을 이유로 술 자체를 안 마시게 됐어요. 일단 지금 현재 파티룸을 하나 열었습니다. 파티룸 제가 지금 모아둔 돈은 없고 어, 친구랑 같이 어, 파티룸을 한 다섯 개 정도 지금 운영을 하면서 광안리에 카페도 하나 열고 뭐 아무튼 그러고 살고 있는데, 체력이 좀 더 돌아오면 여행도 다니고 유튜브도 다시 시작할까 합니다. 끝!